어디다 만들었냐? 면천 저수지를 만들었어요. 그때 나쁜 짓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라는 글씨가 써져 있어요. 그 앞으로. 그래가지고 학생들이 등교할 때마다 등교 하교할 때마다 절을 하고 저기 나쁜 그 나쁜 선생님들과 그랬어요.
그러지 그렇게 놀았어.
그리고 3월 10일날에는 꼭 만세운동을 하는데 크게 행사를 해요.
사모님하고 지금도
여기 기념비가 있는데 그 4학년 그 당시에 4학년 5학년짜리 그 12살 뭐 16살 먹은 학생들이 충남권에서 제일 처음 만세운동을 한 데가 여기예요. 그래서 그 기념을 해서 3월 10날에는 꼭 이렇게 만세운동 기념을 해요. 일제 건물 국수집이에요. 그 방앗간 그 일본 사람들 국수를 좋아하니까 옛날에 그 콩국통 그걸로 해가지고 예, 국수를 해서 말려서 집에서 먹어가지고 예, 지금 국수는 안 하지만 기름짜고 뭐 고춧가루 이런 거 해요.
그래 그래 건물이 일본집처럼 그렇게 놀았어. 그 사모님하고 지금도
떡 같은 거 이런 거 해서 이렇게 그 관광 축제가 있거든. 근데 거기에 보시면 역사가 다 나와 있어요. 거기서 이렇게 나와 있고 그거 한번 보시고 이렇게 출발하세요. 일단 절할게요. 그리고 또 네 개가 저 밑에 두 개 있어요. 거기 뭐냐면 만들었어요. 원래 있던 자리니까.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두 채를 열 거고 또 두 채는 뭐가 있냐? 지금 이제 아저씨가 와 계신데 그 명물 그 저기 대작가 그거 이렇게 만드시는 분이 여기 유명하신 분이에요. 그분도 장인인데 그 대작가를 만들어서 뭐를 파냐?
그렇게 놀았어. 그 사모님하고 지금도 남
저기 보면은 저기 그 호미 같은 거 액세서리 있죠? 그런 거, 그 다음에 도끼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오시는 분들 기념을 위해서 이제 그걸 내년서부터 판매를 한답니다. 아직은 그 그대로 갖춰 그런 거 이제 그 화주가 이제 그 죽으시던데 그 에스더도 만들고 거 박물관에 이제 다 보신답니다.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더 이렇게 받으시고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 요 교회도 지금 110년이 넘었어요. 여기 면천 교회도. 그 다음에 이 우체국도 110년이 넘었어요. 좀 가면 미인상이라고 아마 그 아가씨가 커피를 팔 거예요. 거기도 우체국이 110년이 넘었다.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시면 골정지라고 있는데 거기 옛날에 그 고려시대 때 그 양반들이 내려와서 그 위에 막 향교가 있어요. 거기서 공부하다가 지금 이렇게 내려와서 거기서 이제 그 차도 마시고 강림섬인데도 면천에 대한 역사를 모르니까 알고 이렇게 들리면 재밌다. 그랬어요.